안녕하세요. 지금 많이 기대하는 상황인데 제가 앨범을 두 개 있어요. 지금 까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빨리 해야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론카를 여기 있고 디자인 찬아 있지? 거기 안에 있지? 거기 안에 있지? 제발. 노이즈 안에 포카가 3개 있는 것 같아서 아닌가? 모르겠네요. 제가 노이즈 구성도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포카가 어디 있지? 이게 포도! 미쳤다. 진짜 너무 잘생겼어. 빨간색 찬이 진짜. 오, 일단 찬이 사진만 볼게요. 와, 진짜 미쳤어. 너무 어떻게 이렇게 저 이 옷이 뭐 살짝 사복일까? 사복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게 너무 좋아요. 이게 좀 양면 포카가 있는 거? 네, 양면 포카가 있네. 이엔이를 양면 포카를 받았고 진짜 저 항상 이엔이를 받아요. 이게 왜 있지? 이게 왜 있죠? 원래 있는 건가? 일단 이거 미니 포스터도 랜덤인 것 같은데 이거 현진이랑 용복이 왔네요. 양면 포카 우리 아기방 이엔이가 왔네요. 제가 노이즈 포카가 없어서 일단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너무 진짜 한번 찬이가 나온다고? Oh my god. 찬아 있지? 찬아 있지? 찬아 있지? 하나 둘 셋. 어? 너무 예쁜데요? 현진이? 교환할 기회가 있으면 진짜 나 정신 못 차리겠네. 교환할 기회가 있으면 교환. 죄송해요. 카메라 그냥 영상을 끊었네요. 일단 제가 말하고 싶은 게 그 현퍼가 오면 그냥 그걸 교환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I am not. 어쩔 수 없죠. 원 해야 되죠. 일단 제가 그때 터지는 찬이가 줘서 찬이 표지도 안 가져도 괜찮긴 해요. 이게 거기 안에 이 마지막 하나만 있어서 이 버전이에요.
이엔이 표정. 그분만 아니어서. 행복하네요. 이거 찬이도 아니어서. 와, 좋네. 일단 포카를 한번 찾아야 돼. CD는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지금. 어느 쪽이고? 네, 쪽에. 애기 그 포카는 이름이 써 있어서. 또 이엔이야. 어떡해. 또 이엔이가 왔네요. 이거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엔이 보고 있습니다. 네, 안 비볐구나. 이엔이 그리고 상황이겠지? 지? 제? 창빈! 창빈이. 이건 없는 포카여서 잘 나왔네. 하나, 둘, 셋. 찬이가 있어. 스리라차. 스리라차가 왔어요. 괜찮은데요? 이건 중복이긴 한데 교환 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찬이, 이엔이, 현진이. 와, 이건 진짜 만족해. 진짜 행복하네요. 이렇게 찬이를 구했습니다. 오늘의 끝! 오늘 또 간택이 왔어요. 여기 열어서 구름 갈 꺼내서 이거는 많이 기대해요. 제가 이분한테 많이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기대했어요. 이거를 매일 확인하면서 이게 언제 올까 언제 올까. 이 스티커도 진짜 귀엽네요. 이것도 빼고. 너무 귀엽네. 일단 이거 열어볼게요. 너무 귀여워. 열어보고 이게 뭐지? 이런 작은 스티커, 케어베어, 리노 용복. 이거 너무 귀엽다. 와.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이거 원했어요. 죄송해요. 이거 진짜 원했어. 진짜 귀엽다. 이런 메모지도 많이 주셨고 이거 잘 쓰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볼게요. 이 이엔이도 진짜 귀엽다. 이거 어디에? 와, 아, 드디어! 이거 이번 시그 포카고 그 곰돌이 그 귀여운 거 알잖아요, 찬이. 그게 없는 거예요. 이게 어떤 다른 분이 사셔서 그냥 이거 두 개만 있고 이거 특 찬이 포카 이렇게 세 개 왔어요. 아, 이렇게 덤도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많이 넣어놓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많이 넣어놓겠습니다. 바로 이거 첫 페이지에 이거 넣으려고 해서 너무 슬리브 어떡하지? 넥 스타일로 이런 양도 받는 것도 많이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오늘 한 칸에 이렇게 채웠습니다. 끝! 오늘은 끼택이 왔네요. 구름칼. 그래서 우와, 이게 그 리노 귀여워. 이건 뭐야? 귀여워. 리노 잘생겼군. 또 리노 팬인가봐요. 진짜 리노가 많. 창빈이, 현진이, 리노, 승민. 오, 이분 미쳤는데? 이걸 주신다고? 아, 이걸 주신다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 이런 걸 주신다니. 와. 이렇게 귀여운 우리 찬이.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짠가? 네, 이거 진짜야? <laughs> 이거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찬이.
하자는 없고. 우와, 이거 씹어드릴게요. 슬리브. 애기찬이 이거 포카 아직 아이엠마 두 개, 그 버전 두 개를 다 샀는데 아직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결국엔 구매를 했어요. 뭐야, 근데 이거. 너무 감사해요. 슬리브, 봉사도 슬리브 해드리죠. 덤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 이건 집어넣고. 바인더 해놓겠습니다. 와, 드디어 찬이 애기 포카를 양도를 받았습니다. 드디어. 진짜 행복한 택배깡 열어왔습니다. 오늘은 반색이 왔어요. 그 락스타 미공포 3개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귀엽다. 이거는 잘 쓰겠습니다. 오케이. 3개를 교환했어요. 이게 뭐였지? 이게 예스24? 예스24? 애플뮤직? 이게 뭐였지? 뭐였지? 하자 지금. 이거는 새로운 슬리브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진짜 미공포들이 너무 예뻐요. 다음번에 애플뮤직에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예뻐. 메이크스타도 진짜 예쁜데 그거는 지금 양도받는 사람이 없어서 그걸 구해야 돼. 바인더에 넣겠습니다. 써서 죄송합니다. 이게 뮤직 플랜트인가? 아, 그렇구나. 네, 예스24.
아, 이렇게 세트 너무 예뻐. 그리고 애플 뮤직. 미공포 너무 예뻐. 너무 아름답고. 오늘은 끝! 오늘은 반택이 왔어요. 어? 구름칼. 너무 많이 주셨는데요. 일단 포카를 먼저 봐야지. 이게 이미 빠졌네. 오케이. 드디어 이 곰돌이 찬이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특 포카를 두 개 더 양도 받았습니다. 이거는 그거 limited edition 그 digipack 포카라고 해서 이거 있고, 이거 손가락 포카 찬이를 가졌습니다. 이것도 처음. 와, 미쳤는데? 미쳤는데? 이거로 덤이 이만큼 주시는 거는 처음 봐. 우와, 이거 정인이, 정인이, 용복이 정인이, 정인이, 용복이, 용복. 너무 감사해. 이런 덤을 주시니. 이게 재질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서 바인더에 집어넣겠습니다. 이거는 여기 이렇게 세트로 너무 잘생겼어. 이렇게 특하는 와, 너무 예뻐. 오늘은 끝! 오늘은 드디어 지금 매트가 없잖아요. 저 원래 수건을 이용하는데 뭐가 왔어요. 드디어 주문했던 벨보아 원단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이소에서 이거 네일 팁도 하나 샀는데 봐봐요. 이렇게 그렇게 자연스럽지도 않아요. 뭐가 진짜 플라스틱 같은 느낌만 들어서 이거는 나중에 다른 데서 살 거고 이거는 너무 별로예요. 생각보다. 이 색이 좀 예뻐서 제가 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진짜 손톱처럼 생기지 않아서 이거는 다음번에 다이소 거는 안 살 것 같고 일단 이거 원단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없어서 배경소리 죄송합니다. 일단 이 원단은 왔습니다. 아, 진짜 작긴 하네요. 생각보다 작아. 네. 오, 괜찮은데. 좀 뭐가 자연스럽게 할 수는 없었지만 잘 산 것 같네요. 진짜 예쁘고 앞으로 영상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영상은 이 원단을 볼 거고 일단 이 영상은 끝! 안녕히 계세요. 바이.